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풀무원샘물 330ml 20개 묶음을 기분 좋은 가격 6,640원에 만나보세요. 맑고 깨끗한 풀무원샘물로 건강한 수분 충전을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해돋이농산의 국내산 아삭이고추, 오이고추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오이맛 고추를 51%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이 가득한 세끼판다 참깨두부 샐러드. 신선한 두부와 고소한 참깨 드레싱의 완벽 조화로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샐러드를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 2위입니다. 오늘 바로 출발하는 마야램푸드 숙성 양깍두기 큐브. 부드럽고 풍미 가득한 양고기 큐브를 와인과 함께 즐겨보세요. 300g 2팩, 총 600g으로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경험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중국산 볶음 땅콩, 신중국식품, 볶음 땅콩, 빨강 작은 알 500g. 껍질째 볶아 더욱 풍부한 맛과 향을 즐겨보세요. 간식, 술안주로 최고. 지금 바로 4,900원에.